수능특강 영어 6강의 4번. Physician은 의사, claim은 주장하다. 이때 that은 명사절 that, a lot of what they do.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으로 기나 것, intuitive는 직관적인. 의사들은 그들이 하는 많은 것이 직관적이라고 claim, 주장한다. 의사가 지금 얘기하고 있죠. 뭐라고? 의사의 일은 직관적이다. 직관이란 얘기는 어떤 느낌적이다 라고 의사는 얘기한다. 그것은 it is reasoning. Reasoning은 추론. 직관적이란 얘기는, 의사의 일이란 얘기는 reasoning, 추론이다. Through는 뭐뭇을 통해서, association은 연관성. Built up이랑 over years of practice가 앞에 있는 연관성을 수식해주고 있고, practice는 업무, 수행, over years니까 over는 뭐뭐에 걸쳐서 여러 해의 업무 동안 built 축적된, 만들어진 연관성을 통한 추론이다. 직관이고 이것은 연관성을 통한 추론. 뭐가? 이 의사의 일은 이렇게 된다. 자, 그러나 when은 뭐뭐 했을 때 AI 과학자들이 work on은 연구하다야. Medical diagnosis에서 진단. 의학적 진단의 문제를 연구했을 때 그들의 노력, 그들의 일, 이 그들은 AI 과학자들의 그 일은 to see, 보는 거다. 진단 과정을 as는 뭐뭐로서, explicit은 명백한, procedure는 과정, that부터 프로그램까지가 과정 수식하고 프로그램에서 be captured, 캡처될 수 있는, 프로그램에서 포착될 수 있는 한 세트의 명백한 과정으로서 진단 과정을 보는 거다. 네, 그래서 그러나 들어갔고 의사의 일이 지금 뭐야? 직관적이고 연관성을 통한 추론이라 그랬어. 근데 그러나 들어갔죠. 뭐야? AI 과학자 AI 과학자들은 그 프로그램에 캡처하는 명백한 과정으로서 진단을 봤다. AI 과학자는 진단이 뭐야? 그냥 프로그램에 이렇게 집어 넣을 수 있는 일로 봤단 말이야. AI expert 전문가들은 attack은 여기서는 다루다, 공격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그 문제를 다룬다. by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의해서, physician은 의사, 의사들과 인터뷰를 over the course of months 여러 달에 걸쳐서 trying to는 노력하면서 pin down은 찾다. Every aspect 모든 측면, 뭐의 모든 측면, 어떻게 그나 그녀가, 이 그나 그녀는 의사야. 어떻게 의사가 결정하는지에 대한 모든 측면을 찾으려고 노력하면서 여러 달에 걸쳐서 의사를 인터뷰하는 것에 의해 그 문제를 다루었다. 그 문제는 진단을 프로그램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문제를 지금 어떻게 했냐면은 의사의 그 결정 있잖아요. 결정을 기록하는 거죠. 의사의 결정을 찾아. 찾아서 또 의사를 인터뷰를 해. 그래가지고 이 문제를 지금 다루려고 했어. 그들은 모델 만들었다. Structure는 구조야. 그 실제적 지식의 구조인데 which feels intuitive가 앞에 있는 실제 지식 수식하고 직관적이라고 느껴지는 그 실제 구조의 그 실제 지식의 구조를 만들었다. 의사의 일은 지금 직관이라 그랬잖아. 이 직관에 해당하는 것을 구조로 만들었단 말이야. 그 결과의 프로그램은 직관을 구조로 만들었잖아. 그래서 그 결과 프로그램은 given 받는다면 똑같은 정보를, as는 뭐뭐처럼, 의사들처럼 똑같은 정보를 받는다면은 그 결과 나온 프로그램은 보통은 똑같은 결론에 도달하게 될 것이다. 과정이야. 그런 프로그램을 쓰는 과정은 has 가지고 있었다. Side effect는 부작용이란 뜻도 있고 뜻밖의 것, 예기치 못한 것. 예기치 못한 일이 있었다. 만약에 지금 그럼 어떻게 됐어? 의사의 일이 직관적이라고 그랬어. 근데 AI 과학자가 이 진단하는 일이, 의사의 그 진단하는 그 일이 직관적이 아니라 어떤 프로그램에 넣을 수 있다. 그래서 의사를 인터뷰하고 의사 결정 과정을 정확하게 기록을 해서 그 직관, 의사의 직관이라고 한 거를 구조로 만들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서는 구조로 만들었더니 얘가 AI가 같은 결론을 내릴 수 있었어. 누구랑? 의사랑. 근데 이렇게까지 한 과정 있잖아. 이거는 side effect가 있었다. 예상치 못한 게 있었다. 그게 뭐냐면은 여기서 if는 비록 뭐뭐지만 이렇게 돼. 비록 프로그램이 생각해. henceforth는 그 이후. 그 이후에 physician, 의사처럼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그 의사의 생각이야. about 뭐뭐에 대해서 그나 그녀의 활동, 그나 그녀의 활동은 진단하는 거에 대한 의사의 생각은 has been changed, 바뀌었다. by collaboration, collaboration 협력. in은 뭐뭐에서 in the making of the program, 프로그램을 만드는 과정의 그 협력에 의해서 의사의 생각이 바뀌었다는 것이다. 의사의 생각이 바뀌었다는 얘기는 아까 처음에 여기서 얘기했잖아. 의사의 일은 직관을 통해서 하는 거란 말이야. 수년간 업무에 의해서 쌓여진 연관성을 통한 그 직관, 그런 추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생각이 바뀌었다란 얘기야. 자, 한때 직관적이라고 의사에게 보였던 것은 has been shown, 보여진다. formalizable은 공식화할 수 있는, 공식으로 만들 수 있다. 어떤 구조로 지금 만들었잖아. 구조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이 보여졌다. 그럼 답 찾으면 어떻게 의사가 실제 지식을 acquire, 습득하냐. 여기서 지금 글 내용이 뭐야? 직관적이라고, 의사의 진단에 이른 직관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그냥 구조로 만들 수 있고 공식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잖아. 자, 잠재적인 한계야. AI 프로그램. 공식으로 만들 수 있는 거지 뭐 한계 얘기하고 있는 건 아니죠. 의학적 분야에서 수년간의 경험. 의사들은 기본을 배우고 있는 의사들. 자, 의사들의 직관적 진단. 공식할 수 있다. AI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래서 답은 4번 들어가면 되겠죠. 끊임없이 반복되는 갈등이야. 의사와 AI 프로그램 사이에. 이런 내용은 지금 안 들어가 있고 해석 다시 하면은 의사들은 주장한다. 많은 그들이 하는 일이 직관적이라고 주장하고, 자, 그것은 추론이야. 수년간의 practice를 통해서, 그러니까 수년간의 업무를 통해서 축적된 연관성을 통한 추론이다. 진단이. 근데 AI 과학자들이 의학적 진단에 관한 문제를 연구할 때 그들의 일은 진단 과정을 한 세트의 분명한 프로그램에 캡처될 수 있는 과정으로 보는 거다. AI 전문가는 그 문제를 다룬다. 인터뷰에 의사를 여러 달에 걸쳐서.
노력해. 모든 측면, 어떻게 그나 그녀가 결정하는지 모든 측면을 pin down, 기록하려고 노력하면서, 찾아내려고 노력하면서. 그들은 구조를 만들었다. 그 실제 지식의 구조, 직관적이라고 느껴지는 실제 지식의 구조를 만들었고 그 결과의 프로그램은 똑같은 정보를 의사처럼 받는다면은 같은 결론에 도달하게 될 것이다. 그런 프로그램을 쓰는 과정은 예상치 못한 게 있었는데 만약 프로그램이 의사처럼 그 다음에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의사의 그나 그녀 활동에 대한 생각은 콜라보레이션, 결정하는데 결정에서의 협력에 의해서 바뀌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 한때 의사에게 직관적이었던 거는 공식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이 보여졌다.